네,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25년도 9월 10일입니다. 253일째 되는 날이고요. 기온은 약 22도 정도 되고 있고요. 아침 해가 떠오른 지는 이제 10분 정도 지났습니다. 예, 이렇게 오렌지색 둥근 달이 떠 있고 반대편에 서쪽의 하늘에는 보름달이 떠 있습니다. 노란 보름달이 떠 있는 25년도 9월 10일 날의 모습이 되겠습니다. 살짝 운무가 안개가 껴 있어 가지고 해가 아주 오렌지 색깔로 잘 보이고 있습니다. 땡그랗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. 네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, 예, 이렇게 있습니다. 지금 요거는 조금 해가 밝은 것 같고, 예, 요 정도. 예, 이렇게 지금 해가 딱 열었습니다. 지금 아침 일출입니다. 노을이 아니고. 네, 감사합니다.